네, 앞서 보신 것처럼 지난 주말 비가 내렸지만 강릉 가뭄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역대급 가뭄을 겪는 강릉을 보면서 2년 전 광주 전남의 가뭄을 떠올리는 분들도 많은데요. 기후탐사대 순서에서 오늘은 가뭄 얘기 집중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광주과학기술원 윤진호 교수와 함께합니다. 자, 교수님, 단비에도 강릉 가뭄은 아직 해갈이 안 됐습니다. 곧 있을 도암댐 방류를 기다리는 상황인데 시민 고통이 큰 상황에서 일단 다른 지역보다 강릉이 가뭄이 심각한 이유가 뭔지 궁금한데요.
예, 먼저 그 강원 영동 전반적으로 비가 조금 덜 왔습니다. 평년에 비해서 한 30% 정도 왔고요.
네.
왜 하필 그러면 강원 영동 지역에 비가 이렇게 안 왔냐라고 좀 알아보면 올 여름 말씀드리면서 북태평양 고기압 이야기를 여러 번 했는데 이 북태평양 고기압이 결국 그 원인인 걸로 지목이 되고 있고요.
네. 네.
이제 올해를 좀 보시면 광주 전남 지방은 비가 많이 왔습니다. 그리고 몇 차례 좀 큰 비가 왔죠. 이제 그 원인도 이 북태평양 고기압인데 이제 그 고기압 때문에 한반도 전체의 바람이 남서풍이 좀 불어왔고 이 남서풍이 덥고 습한 그 공기들을 많이 유입을 시켰고 이게 결국 광주 전남 지역에 내렸던 큰 비의 원인이었고 근데 이제 이 비구름들이 태백산맥을 넘지 못합니다.
네.
못하고 오히려 더 건조하게 바뀌었고 그러면서 강원 영동 지역은 전반적으로 덥고 건조한 그런 날씨가 됐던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태백산맥을 기준으로 이제 비구름이 넘지 못하고 그러면 태백산맥 우측에 있는 영동 지역은 비가 없고 이런 상황이란 말씀이시고 광주에서는 2022년 겨울과 2023년 봄이 기억이 납니다.
네.
이때 광주도 제한급수 위기까지 왔다가 이제 비가 오면서 해결이 다행히 됐는데 그때와 올해 강릉을 비교하면 뭔가 공통점이 있습니까?
네, 비슷한 점도 있고 좀 다른 면도 좀 있습니다. 이제 일단 유사한 점이라면 일단 굉장히 국지적으로 일어났습니다. 수자원의 공급, 그러니까 물을 어떻게 공급하는 측면에서 광주 같은 경우는 이제 동복댐이 가장 큰 원인이었고 지금 강릉의 오봉저수지가 큰 원인이었던 것처럼 이제 그 주된 그 수자원이 이제 그 두 댐에 국한된 면이 있었고 그나마 다행인 건 광주는 주암댐이 있었고 그래서 이게 나름 좀 물 공급을 할 때 뭔가 정책을 좀 펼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었는데 이제 강릉 지역 같은 경우는 오봉저수지가 한 80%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지금 이제 물론 궁극적으로는 도암댐이 열려야 될 것 같긴 한데 있긴 했지만 과거 여러 문제들 때문에 물 공급을 안 하고 있었던 그런 상태입니다.
네. 네.
국지적으로 기상적인 요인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일부 수원에 좀 물을 의존하는 그런 형태도 유사한 점이 있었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가뭄이라는 게 주기적으로 발생하는 현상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한반도 최근 가뭄들 기후변화 영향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까?
네, 이번 이제 강릉 가뭄 같은 경우에 돌발 가뭄, 급성 가뭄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그런 형태로 발달했다라고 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네.
이제 이게 어떤 거냐면 비는 그렇게 많이 안 그러니까 비는 크게 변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이제 더워지고 그러면서 밭작물이 말라가는 그런 형태의 가뭄을 보통 이제 급성 가뭄, 돌발 가뭄 이렇게 부르는데 이번 강릉 가뭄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보면 두 가지가 겹쳐 있는, 그러니까 비가 와야 할 때 안 오고 또 더운 공기가 계속 유입이 되면서 덥고 건조한 공기가 그러면서 그 증발산량을 증가시켰을 걸로 보이거든요.
네.
그것 때문에 그 밭작물이 말라가고, 그러니까 표층이 말라가는 그런 형태가 그 앞으로도 계속 좀 더 빈번하게 발생할 걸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올 여름 시작할 때 말씀을 한번 드렸었던 것 같은데 여름이 시작하면서 폭염이 막 급격하게 발달하고 그러면서 곳곳에서 아주 이 앞서 말씀드렸던 급성 가뭄, 돌발 가뭄 같은 것들이 많이 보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이렇게 전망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가뭄이 더 빈번하게 나타난다면 역시 근본적인 대응책을 수립하는 게 더 중요해질 텐데 어떤 대책을 준비해야 할까요?
가장 근본적인 대책은 이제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책이겠지만 그 전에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이제 그 물을 어떻게 쓸 건가, 어떻게 저장할 건가는 굉장히 큰 문제고 예산도 많이 들어가고 그렇습니다. 근데 물을 소비하는 문제는 조금 노력하면 조금 바꿀 수 있는 여지들이 있고요.
네.
2년 전 광주 전남 지역의 가뭄 때 아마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거의 공공 화장실에 어떤 이렇게 쓰지 맙시다, 이렇게 씁시다라는 구호들이 있었는데 이제 가뭄이 끝나고 나니까 더 이상 그런 것들은 신경을 안 쓰시더라고요.
네.
또 어떻게 하면 관리를 잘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단순히 댐 하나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몇 가지 다른 소스를 만들어 두고 필요할 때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펼 수 있으면 조금 더 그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가뭄이 지나갔다고 해서 이제 신경을 쓰지 않을 게 아니라 조금 장기적으로 계속 돌봐야 된다, 이런 말씀으로 이해가 되고요. 이 가뭄이 다른 재난하고도 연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가물면 땅이 이제 마르고 그러면 올 봄에 있었던 것처럼 산불 위험도 커질 것 같은데 이런 위험성도 있습니까?
비가 안 오고 건조하니까 궁극적으로 가을이 되고 또 겨울이 되고 특히 내년 봄이 되면 산불의 위험도도 높아갈 거고 또 그렇게 산불이 안 났으면 좋겠지만 나고 또 그러고 나서 또 큰 비가 오면 이건 이번에 경북 지역에서 있었던 산사태처럼 그런 사태까지 연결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어느 순간에서는 뭔가 좀 개입을 좀 해서 피해가 좀 줄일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산사태까지. 여러 차례 이 복합재난 개념을 저희 순서에서 다루기도 했는데 가뭄 역시 밀접한 관련이 있는 만큼 대응이 필요하겠고 또 광주시도 이번 기회에 지난 가뭄 대책들이 잘 이행되고 있는지도 점검해봐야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기후탐사대 윤진호 광주과학기술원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